보이지 않는 공포로 건강을 위협하는 미세먼지. 미세먼지는 사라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홀씨를 사용하면 미세먼지는 깔끔하게 싹 사라집니다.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볼까요? 홀씨가 지나간 자리, 바닥 먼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합니다. 이것이 바로 풀무원 더스킨의 힘! 풀무원 더스킨 홀씨의 흡착제는 과학적입니다. 과학적인 실꼬임 방식과 흡착제 속에 인체에 무해한 항균제, 곰팡이 방지제, 알레르기 억제제가 들어있어 바닥의 미세먼지를 안전하게 꽉 잡아줍니다.